네, 다송, 다시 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아, 계속하, 계속하기를 누르라고? 계속하기. 계속하기는 본편 아닌가? 계속하기는 본편 아닌가요? 이게 디엘씨랑 본편이랑 같이 계속 그냥 진행되는 건가? 어, 맞네. 야, 똑똑하네. 오케이. 자, 지금 밸브는 잠갔고 이번 목표는, 예, 무전기를, 감옥에서 무전기를 사용하래요. 자, 여기는, 네, 문 잠긴 거 확인했고요. 자, 다시 캠코더를 켜고. 내가 바보라니, 어? 이 사람, 잠깐만, 나 여기 올라가 있을래. 이따가 뭔가 나오면 일로, 일로 이렇게 올라와서 도망가면 됩니다. 네. 어? 어, 여기가 아니고. 그놈이 오면 절로 올라가서 도망가면 돼. 도망갈 길은 완성을 해놨고, 내가 뛰지 않으면 너도 뛰지 않는구나. 문 닫고. 자, 제가 뛰지 않으면 쟤도 뛰지 않네요. 네. 자, 게임의 허점을 이용합시다. 음, 좋아요, 좋아요. 음. 어? 잠깐만. 배터리는 한, 하나의 여유분이 있고요. 일로 가는 거 아니고. 자, 아까 이쪽은 못 갔었던 것 같은데 일로 가는 것 같죠? 어이씨, 뭐야, 깜짝이야. 아이씨. 어, 아, 여기 아무것도 없네.
샥샥 샥. 그쵸. 예, 저 전기톱맨이, 예, 굉장히 착합니다. 예. 어, 아유, 아유, 눈부셔. 이거 뭐야? 길 밖으로 나왔네요. 어, 마을 밖, 아, 건물 밖으로 나왔는데. 아, 여기 뭐, 이거 켜도, 아, 눈부시고, 이거 그냥 가야겠는데? 자, 건물에 붙어서 갑시다. 어? 뭐지? 사람이 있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안개가 이렇게 많이 꼈어. 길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예, 벽에, 미로를 항상 탈출할 때는 벽에 붙어서 가라 그랬어요. 미로를 탈출할 때는, 그쵸, 벽에 이렇게, 그쵸? 예. 자, 어, 항상 벽에 붙어서 가면 됩니다. 어이씨, 이 자식 뭐야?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보자고. 음. 자, 어, 여기 열린 문이 있네요. 자, 열린 문을 가기 전에 분명히 또 배터리가 이런 데 숨겨져 있을 건데, 분명히. 어, 잠깐만. 문이 왜 양쪽이지? 어? 여긴 어디지? 어, 여기 내가 왔던 데인데? 문이 왜 두 개지? 문이 두 개인 관계로. 어? 잠깐만. 어, 어디야? 어디야? 야, 이씨, 아무것도 안 보여. 허. 전기톱맨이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와, 씨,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서 어떻게 깨, 어떻게 가라고, 씨. 와, 씨, 뿌예, 그냥. 와! 어, 뭐야! 어씨, 아씨, 와씨, 어, 어, 뭐고, 뭐고, 뭐고. 뭐고, 뭐고. 하... 와, 씨, 뭐였지? 와, 씨, 뭐였지? 어, 여기 어디야? 어, 배터리. 나이스. 이런 게 있을 줄 알았지, 내가 다.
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이런 데가 또 이제 공포감을 조성하는데 굉장히 좋죠. 네. 자, 여기 문이 있네. 아씨, 어디로 가야 되는 거요? 어, 새로운 곳으로 온 것 같다. 여긴갑다. 긴장해라. 긴장해라, 긴장해라. 긴장해, 긴장해. 뭐야? 뭐야? 뭐 막 쫓아오는 소린데? 이, 이건 뛰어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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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씨, 개. 어, 씨, 여기구나. 어, 길을 알려주는구나. 어? 어, 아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씨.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어씨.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긴가 보다, 여긴가 보다. 어, 낑겼어. 어, 낑겼어, 낑겼어. 어, 여기 어디야? 오케이. 하... 아, 이거 후레쉬 적외선 키면은 눈뽕 맞아, 눈뽕. 적외선을 킬 수가 없게 해놨네? 이거 봐. 아우. 아우, 눈부셔. 어? 잠깐만. 내가 욕했어? 난 욕 안 했다. 어, 나 욕 안 했어. 난 욕이란 걸 할 줄 몰라. 자, 일단 저쪽은 아니고요. 아, 어떻게 일단 오긴 왔, 왔네. 건물 안으로 다시. 어, 다시 오긴 왔네. 아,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가 아닌갑네. 여기가 아닌가 본데.
제이님 어서오세요. 네, 저는 욕을 할 줄 모릅니다. 예. 저는 욕을 할 줄 몰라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길 찾기가 은근히 힘드네 이게. 와, 씨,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지금 이거. 이게 게임이야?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어, 어, 와, 씨. 아, 문 열어놓고 갔다 얘가. 와, 씨. 어디를 갔다 오면 열리는 거네. 갔다 오면. 어디 가서 이벤트를 보고 오면. 누가 방폭이래? 방폭 아니야. 아닌가? 여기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어? 여기 또 처음인데? 여기 어디지? 여긴가? 여기로 가는 건가? 어이구. 어, 여기 처음인데? 어! 뭐야, 뭐야. 와이, 새끼가. 새끼 깜짝 놀랬잖아, 이씨. 아, 눈뽕, 이거 캠코더 좀. 어? 아, 여기 있다. 사다리. 야, 통과했다. 와, 됐다. <clears throat> 어, 참고로 저는 에스케이입니다. 에스케이. 예. 에스케이인데, 예, 두산의 응원가를 더 많이 알고 있는, 예, 저는 인천 사람이기 때문에 에스케이를 응원하는데 두산의 응원가를 더 많이 알고 있는 굉장히 특이한 사람입니다. 예, 카메라 켜도, 카메라 이게 켜져 있는 건데 적외선을 켰는데 적외선을 켜도 안 보입니다. 아씨, 아직, 아직, 아직 끝이 아닌가 봐.
He looks nervous.
뭐야, 뭐야.
I would like to kill him.
As would I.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어? 파일인가? 아니네. 아이, 잠깐, 노래가 왜 이래. 어, 잠깐만. 저쪽에 뭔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저쪽을 갔다 와보겠습니다. 적외선이 키면은 그냥 눈뽕만 돼요. 예. 어? 아, 여기 막혀있네. 그래서 적외선을 키지 않는 겁니다. 배터리도 아끼고. 굳이 지금 킬 필요성을 못 느끼죠? 예. <clears throat> 일로 가는 거네요. 다행히 그나마 아웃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길이 외길이라서 뭐 뭘 찾거나 그럴 때만 뭐 이제 길이 뭐 여러 개지, 예. 스토리 진행은 길이 한 개라서 굉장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예, 좋습니다. 어? 얘네 나 안 보이지? 너희 집엔 이거 없지? 요 뒤에 분명히 배터리가 있을 거예요. 없네? 괜히 왔네? 어이 자식. 너희 집엔 이거 없지? 내가 게임하면 다 버그가 걸리는 건가? 어? 뭐지? 뭐가 야 그랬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뭐가 따라온다? 아, 지금 우리 감옥 가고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어이씨, 야이씨. 농구하자고? 지금 나랑 농구하자는 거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때린다. 오지 마라. 어, 잠깐만. 오지 말라 그랬다. 때린다. 형 때린다. 오지 마라. 형 때린다. 어. 어. 야, 씨. 이 새끼. 형, 형한테 그래. 어, 야, 잠깐만. 어,
I don't want to play anymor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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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씨, 깜짝이야. 이 더러운 자식. 어, 어, 잠깐만. 어디 내려가? 어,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어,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어. 와, 씨. 어, 여기, 일단 여기 들어가 봅시다. 문이 잠겨 있군요. 공략을 봤다고요? 네, 공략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초고수라서, 네, 공략 따위 필요 없습니다. 아싸, 파일 콜렉터. <coughs> <coughs> 자, 십오 분 안에 깨는 거. 자, 게임 돈 주고 샀는데 십오 분 안에 왜 깨? 어? 최대한 즐겨야지, 게임을. 어? 게임을 십오 분 만에 왜 깹니까? 에? 비싼 돈 주고 나오고 사, 샀는데. 무, 무려 일 점 칠 달러나 주고 샀는데, 어? 게임을 플레이를 해야지. 막 스토리도 이해하고. 어, 야, 어씨, 아이씨, 개 짭조름한 자식이. 자, 이 문은 안 열렸고요. 그렇지. 우린 길을 모르기 때문에 헤매이는 거죠. 예. 어, 잠깐만. 올라가기 전에 여기 확인하고 가자. 배터리가 있을 거야, 분명히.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Don't trust them. They'll tell you it's science, but it's not. They were waiting for us in this place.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Billy understood. They've always been here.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렇구만. 이 새끼 나 때리진 않겠지? 오케이.